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오늘은 현장에 나왔는데요. 좀 특이한 현장입니다. 어, 그저께 분 바람 때문에 그 토지가 좀 유실됐어요. 어, 쌓던 여기 새로 판 땅, 이게 판 땅이에요. 얼마 전에 한 두 달 전에 판 땅이고, 이쪽은 파-, 아직 팔지 않은 땅인데, 판 땅에서 공사를 하다가 아, 토-, 흙이 좀 유실된 것 같습니다. 어, 쌓던 그 토석이 무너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일부는 이쪽 건물이 파손됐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나와봤거든요. 와보니까 좀 참담한 마음이 듭니다. 근데 한편으로는 어, 좋은 생각이 나네요. 위기가 다시 기회라는 말이 있잖아요. 지금 여기서 공사하는 거 보니까 저 뒤에, 저기 앞에 좀 찍어줄래요? 저 뒤에가 구거가 흐르고 있었어요. 저기서부터 쭉 흐르는 끝없는 구거가 흐르고 있었는데 지하로 흐르는 거죠. 근데 그거를 요번에 이 동네에서 다 도로로 저, 저걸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뭐라, 뭐라 그럴까? 목적의 승인을 받았어요. 그걸 법률적 용어로 목적의 승인이라고 그러는데, 목적의 승인을 받아가지고 도로로 그걸 인정을 받았어요. 받아가지고 저 뒤에 있는 땅을 구거 때문에 올릴 수가 없었는데 도로가 되면서 올려가지고 땅을 올려서 이거와 마찬가지로 평행을 맞추려고 그러는 거죠. 이거랑 좀 맞춰버리면 저 뒤에 꺼진 땅까지도, 저 뒤가 보이나요? 꺼진 땅이? 저 꺼진 땅까지도 여기랑 똑같은 가치가 있는 땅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이 나머지 땅, 안 판 땅, 이, 저, 이, 이천, 이천오백 평 중에서 천이백오십 평을 팔았는데, 전 나머지 천이백오십 평은 남은 땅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복구를 하면은 이 값 똑같이 오백만 원씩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우리 회원들은 갑자기 조그만 돈을 투자하면 되니까 투자해서 평당 오백만 원을 받으면 다시 한 육십억 좀 넘겠죠. 그 금액에 팔 수가 있겠, 있겠습니다. 그거를 오늘 나와보니까 거꾸로 위기가 기회가 됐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. 자, 다음은 저 파손된 건물 잠깐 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니까 붕괴 위험이라고 써 있네요. 붕괴 위험. 이 건물 자체가 붕괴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저 뒤가 무너진 것 같습니다. 뒤가 무너져서 붕괴 위험이라고 써놨네요. 그 다음에 저쪽 이 문짝이 날아간 건가요? 아, 문짝도 날아갔고, 거기가 우리 집도 저 베란다가 날아갔습니다. 일부가.
저 창문 저건 날아간 것 같아요. 그죠? 저건 날아갔고 바람이 엄청 셌는데 이번에 서해안 쪽으로 오다 보니까 특히 파주가 벌판이지 않습니까? 파주를 막 휩쓸고 지나간 것 같아요. 아, 이런 일은 일어나면 안 되는데 저희는 다행히 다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인명 피해가 없었어요. 다행히 없었기 때문에 복구하고 저 뒤를 싸서 아까 말한 대로 토지를 올리면은 뭐 한 삼백만 원짜리 땅이 오백만 원짜리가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. <clears throat> 아, 좀 전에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 우-, 아까 찍은 땅이 저 위에 있는 거예요. 저 위에 큰 길에 붙은 거죠. 쭉 내려와서 이 땅이 아까 말씀드린 낮게, 고가 낮다는 뜻이죠. 낮은 땅이거든요. 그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에 또 땅이 있는 거죠. 이렇게 땅이 있는데 이 땅의 가치를 아까 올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다시 벽을, 아, <clears throat> 석벽을 싸서 <clears throat> 저 위에 있는 공장의 높이와 맞추겠다는 거예요. 어. <clears throat> 맞추면은 가치가 저 위에 있는 땅값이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이백 평에 곱하기 오백 하면 육십억 되잖아요. 다시 그걸 육십억에 팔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돈이 얼마가 들 것이냐는 한번 사무실 가서 계산을 다시 해보더라도 저까지가, 저까지 다 쌓는 거죠. 높이를. 흙을 싸가지고 축대는 여기다 쌓는 거죠. 이쪽에다가. 이쪽에다 쌓으면은 똑같은 높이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딱 땅값의 상승분하고 공사 비용을 사무실 가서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사무실 가서 뵙겠습니다. 자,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.
네.
자, 땅 다 잘 봤겠지만,
네.
어, 저 얘기를 내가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라긴 놀랬지. 뭐 땅이 일부 토, 뭐 토사가 무너졌다고 하고 담이 무너졌다는 사람도 있고 건물이 뭐 날아갔다는 사람도 있었어. 날아갔다고.
그 건물이 날라.
어, 날아갔다고. 실제 가보니까 막 뜯어서 날아갔더라고, 일부가.
예.
근데 가서 내 기분이 나쁘진 않더라, 이상하게. 좀 이상하게 마음이 나쁘진 않아서 가자 그랬더니 내가 정배보고 같이 가야 했어. 유튜브를 찍어라. 찍을 거리가 꼭 있을 것 같아, 뭔가. 유익한 게 회원들한테 듣게. 가봤더니 처음에 좀 참담하더라고. 근데 가자마자 아, 좋은 광경이 딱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. 이게 땅이 <clears throat> 여기 자, 잘 보이나? 잘 보여요? 이 땅이 중간에 하얀 걸 쭉 갔잖아요. 이게 구거야, 이게 구거. 꽤 폭이 넓지, 한 십 미터 되는 구거, 십 미터 이상 됩니다.
네.
아, 십 미터나 돼요?
구거가 이게 이천오백 평짜리 땅에 이 정도니까 십 미터 이상 되는 거지.
아,
어,
이 평수만 해도 여기서, 여기서부터 구거거든, 이쪽.
네.
네.
평수만 해도 이백 평은 좋게 넘을 거야, 이게.
그러니까 여기가 단차가 있어. 다시 말해서 여기 땅은 여기 땅하고 요 일부, 일부는 떨어져 있는 거야, 땅이. 한 오 미터 정도.
음,
아,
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, 요건 올라가 있는 거야. 올라간 게 이 도로랑 딱 맞는 거잖아, 도로랑. 큰 도로랑. 그러니까 이 땅이 비싸게 판 거야.
네네네.
오백만 원대에 판 거야. 얼마만큼 팔았냐면 이만큼을 팔았어. 나머지 땅이 이거하고 이거란 말이야. 좀 싸게 팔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, 또 요만큼 떠, 떨어져 있으니까 또. 근데 이 땅을 가서 보니까 축대 싸다가 무너진 거 아니야?
네,
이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국어를 점용을 받고 이 국어까지 싹 위로 이걸 하려고 했던 거지.
네.
요 땅도 샀단 말이야. 막 요만큼 된 애들이 요번에.
아, 예, 예.
요거까지 이렇게 칠라 했던 거지. 응?
음,
쳐서 가려고. 했다가 이게 무너진 거지. 근데 무너진 거는 뭐 작은 일이고 사실은, 음, 이 단차를 가서 생각한 게, 아, 이 단차를 높여야 되겠다. 음, 뒷땅을.
뒷땅을요?
어, 뒷땅을 오 미터를 높이면, 즉 다시 말해서 여기다 축대를 쌓고, 여기다가 축대를 쌓을 거 아니야, 여기다.
네. 네네네.
싸고 이 땅하고 차이가 있으니까 여기다 흙을 메꿔버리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똑같은 높이가 될 거 아니야.
어, 네.
네,
그럼 똑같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거잖아.
음,
삼백만 원짜리를,
이게 오면서 물어보니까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정도밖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 밑에 땅은 떨어져가지고, 툭 떨어져가지고.
네.
이백오십만 원짜리가 오백만 원 되는 거 아니야?
어, 두 배네요.
그렇지. 한 삼십억에 팔아야 될 거를 육십억 받을 수 있다는 얘기지.
어,
네.
상당한 차이잖아. 그럼 물론 비용은 지금 따져보니까 <clears throat> 오면서 물어보니까 비용은 어 저게 차가 한 대당 트럭 흙, 차 흙 실어 오는데 만 오천 원.
그렇죠. 만 오천 원이요?
음, 한 십오 분, 이십 분 거리에서 파주가, 파주가 딴 데보다 싸.
생각보다 싼 것 같은데.
왜요?
강화도는 엄청 비싸. 흙이 없어. 강화도는.
아, 음,
아,
강화도는 흙이, 아, 여기 파주는 흙이 많고, 산, 산이 많아서.
음.
가까운 데 많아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까지가 한 만 오천 원 가는 거야.
어,
그래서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벽을, 담을 쌓는 거는 물어보니까 한 오천만 원 들 것 같아요.
네.
팔십 미터. 응.
오천만 원이요?
둘레가 한 팔십 미터 돼, 뒷둘레가.
오, 오 미터 높이로 팔십 미터 두르는데?
그렇지. 그래서 한 오천만 원.
어,
그러니까 그렇게 옹벽을 쌓는다고 하는 게, 그러니까 테두리에 돌을 쌓은 다음에 그 안에 흙을 막 넣는 거예요.
음. 그렇게 하는 거지. 음.
어,
근데 재밌는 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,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된다.
음,
음,
근데 평소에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어야 돼.
네,
어, 위기가 올 때는, 아, 내한테 무슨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. 이런 생각을 갖는 것만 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들어가는 거야. 그 마음 먹는 게 중요한 거야. 아, 뭐가 오면, 아, 나 맨날 왜 이런 일이 생겨? 이렇게 막, 그렇게 하기 전에, 아, 나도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나?
음,
이 마음이 성공을 좌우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차지한다.
예,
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
네.
틀림없다니까? 웃을 일도 왜 웃어?
<laughs>
진짜 그래. 내 인생을 살다 보니까.
지금 유튜브 찍다가 한번 실패했지 않냐. 약간 짜증이 날라 그러다가, 아, 이건 나보고 좀 더 잘 찍으려는 기회가 아닐까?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짜증 안 내고 그냥 다시 하는 거야. 음. 그래서 짜증 내봐라. 뭐 좋겠니? 기분도 안 좋고 유튜브만 엉망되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
<laughs> 그런 거랑 다 비슷하다고 난 생각을 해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, 처음에 내가 저걸 샀을 때, 샀을 때, 이렇게 높이자고 했어, 회원들한테.
네.
네.
음,
근데 회원들은 인상이 안 좋지. 왜? 높이면 돈 든다는 거야, 돈. 음.
음.
돈 드는 거 싫어하지. 두 번째, 저기 멀쩡한 건물 또 어떻게 없애야 될 거 아니야.
아, 예, 예.
그러니까 아깝다는 거야.
음,
어,
그걸 뭐라 그래, 한문으로? 응?
소탐 대신?
음, 소탐대실이지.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걸 잃는다는 거지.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. 응? 처음에 먼저 들어가는 것만 싫다. 그때 했으면 요번에 이거 다 한꺼번에 다 팔았을 거야. 아마. 다 올라와 있었으면.
음.
좋은 것만 빼간 거 아니야, 이번에.
네.
다행히 이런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저 아이들 다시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는 반대를 안 해. 왜? 아, 그 하나 무너졌다고? 에이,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어? 이제 여기 얼마 아이들 별로 손해도 보는 것 같지도 않다. 손해배상도 좀 받을 거 아니야.
네.
그걸로 그냥 하겠다 하니까 웃어서 하는 거 아니야.
음,
물론 내가 설득력이 옛날에 저거 잘 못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런 건 하여튼 서로가 같이 공부해야 되는 문제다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, 이 땅을 사실은 흙이 안 들어가요. 내 생각은 이 땅이 오백 평이잖아. 예를
네.
네.
들면 사백팔십 몇 평인데 오백 평이라고 치면 여기다 오백 평짜리 건물을 꽉 짓는 거야, 이렇게.
건물을요?
음.
근데 거긴 단차가 낮다고 하셨잖아요.
나니까 여기랑 똑같은 높이로 건물을 짓는 거야.
아, 지하로? 지하부터 이렇게 쌓는 거예요?
지하를. 어, 지하는 건폐율 용적률을 안 따지잖아.
아, 맞네.
무한히 할 수 있잖아. 어.
예.
그래서 여기다가 그 데크라이트라는 새 있잖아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단단하다고 한 거 새 있었죠. 이걸 어차피 깔아야 될 거야. 이 층, 삼 층 올리려면. 그걸 깔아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공장 면적을 훨씬 넓게 뽑을 수 있겠네요.
그렇지. 이거 오백 평이면 이만 원만 잡아도 월세가 천만 원이야.
와,
큰 돈이잖아. 그건 이거 공짜로 얻는 거고. 일 층부터는 거기서 데크라이트 깐 위에서부터 삼 층이고 이 층이고 지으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 아주 뭐라 그래.
어,
또 한문으로 뭐라고 그래. 일용양득이라고 그래? <laughs> 뭐 도랑치고 가재, 가재 잡고야? 음, 이렇게 되는 거야.
그 앞에는 다 주차 공간이 되는 거예요?
여기?
네.
여기 이제 여기는 일, 일부밖에 못 지니까 사십 퍼센트밖에 못 지니까 주차장은 넓지, 여기가.
네.
굉장히 넓지.
음,
음.
그러니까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합쳐서 뒤에다가 다 꽉 채워가지고 올리신다는 말씀 아니, 아니었어요?
아니, 이거는 지하는 꽉 채워질 수 있지만 지상으로부터는 사십 퍼센트밖에 못 짓잖아.
네.
건폐율이.
네, 네, 네.
계획관리 지역이. 그거만 짓는 거지. 위에는.
아, 지하는 건폐율도, 어, 어, 와,
아무것도 안 따지는 거야. 지하가 그래서 좋아. 공짜로 써먹는 거야. 천만 원, 천만 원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오히려 이 땅보다 더 좋게, 이 땅보다 더 좋게 쓸 수가 있다.
아,
음.
지하 같지 않은 지하네요.
응? 그렇지. 음. 이런 거는 좋은 생각이잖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다시 두 가지를 얘기하자면, 위기가, 위기가 곧 기회고, 아까 한번 얘기한 건 뭐? 소, 소타, 소탐 대실.
소탐대실 대신.
작은 것 때문에 큰 걸 잊어먹는다. 그런 것을 어, 경매와 별도로 내가 경매 성공 요인이 딴 데 있다, 딴 데 있다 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. 그런 마음 씀씀이가 성공을 이루는 거지, 경매 지식 하나하나가 성공은 아니라는 거야. 물론 이것도 알아야지.
네.
알아야 더 중요한 건 그런 것들이다. 아. 그렇게 얘기하면서 어, 마치겠습니다.